안녕하세요, 이후TV입니다. 다들 다이어트에 관심 많으시죠? 인터넷이나 유튜브 등을 보다 보면은 극단적인 다이어트 방법이 참 많은데요. 과연 진짜 효과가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요즘 안 그래도 살이 많이 찐 것 같아 극단적인 다이어트 중 한 가지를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일주일 동안 물만 먹기입니다. 건강에 안 좋을 거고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도 아니고 굉장히 무식한 방법이죠. 저도 압니다. 하지만 이론적인 것들 말고 정말 제가 일주일 동안 하면서 몸소 느낀 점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유튜브 영상들 보면은 이런 비스무리한 미션들을 진행하는데 보다 보면 중간에 찬스다 뭐다 해서 음식을 한 입 먹거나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전 그런 거 없습니다. 100% 리얼로 쌀 한 톨 안 먹고 물만 먹어보겠습니다. 9월 26일 낮 2시부터 10월 3일 낮 2시까지 딱 일주일 동안 진행해 볼 거고요. 지금 시간 9월 26일 12시 40분이네요. 정말 몸에 무리가 생긴다면은 중간에 포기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쉽게 포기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한 몸 상태를 보기 위해서 인바디도 재서 시작 전과 일주일 후에 제 몸 변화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일주일 동안 물만 먹기 하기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밥 한 끼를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 메뉴는 집 근처에 있는 생선구이집입니다. 아무래도 영양분이 많은 식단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밥이랑 생선구이랑 해가지고 밥을 먹도록 해볼게요. 마지막 식사입니다. 삼치구이고요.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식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제 지금 시간이 잠시만요. 1시 25분이네요. 이제 2시까지 35분 남았는데 이제 나갈 준비하고 인바디를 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인바디를 재러 가고 있는데요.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인바디를 무료로 잴 수 있는 곳인데요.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동네 동사무소나 그런 데 가면은 인바디를 무료로 잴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몸무게나 아니면 정확한 수치 같은 거 조금 보고 싶으면은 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인바디 무료로 잴 수 있으니까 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재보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인바디를 쟀는데요. 네, 인바디를 재고 나왔는데 일단 생각보다 동사무소 이런 데서 대충 재줄 줄 알았는데 되게 전문적으로 재주셨어요. 거기 영양소로 보이시는 분이 이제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셨고, 이런 수치들 같은 것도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어요.
이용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 몸무게를 이제 봤는데 제가 요새 살이 많이 쪘다라는 거를 많이 느꼈는데 이제 숫자로 보니까 굉장히 많이 쪘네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75kg를 넘게 본 적이 없는데 지금 76.4kg가 나왔습니다. 지금 뭐 옷무게도 있어서 뭐겠지만 그래도 옷무게 한 500g 빼도 75점 후반대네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체지방률도 지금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높게 나왔고 살 빼긴 빼야 됩니다. 어쨌든 이번 일주일 동안 물만 먹기를 하면서 몸무게는 얼마나 빠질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고비입니다. 지금 시간 저녁 10시 반인데 간식으로 먹으라고 지금 이렇게 줬어요. 몸일은 그렇다 쳐도 등심이 아주. 아무튼 이거 잘 견뎌보겠습니다. 직원들 줘야겠어요. 지금이 새벽 3시 9분이네요. 자, 보시면은 새벽 3시 9분이고 일 마치고 지금 집 앞입니다. 지금 새벽 3시니까 13시간이 지났네요. 이제 시작한 지. 첫날이라 그런지 뭐 그렇게 지금 막 배가 고프거나 막 못 견디겠고 막 힘들진 않아요. 그냥 일을 해서 피곤한 것밖에 없네요. 뭐 제가 그냥 예상하기로는 아마 내일까지도 그렇게 엄청 배가 고프거나 막 되게 먹는 것 때문에 힘들고 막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제 영상에도 찍었지만 평소에는 그런 거 안 주는데 오늘 그 거래처에서 그 맛보라고 등심을 갖고 와가지고 거래처에서 그거 동생이 이제 요리해가지고 줘가지고 그게 약간 좀 한 입만 그냥 맛만이라도 좀 보고 싶었는데 그거 못 먹은 게 조금 힘들었어요. 네, 뭐 지금까지는 딱히 이렇게 엄청 힘들진 않네요. 이제 13시간 지났으니 뭐 지금 뭐라고 말하기가 좀 그러네요. 내일 좀 더 봐야 되겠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이제 집에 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졸리네요. 끝.
지금 일어났는데요. 지금 오후 3시 30분 다 돼가네요. 이거를 시작한 지 25시간 된데요. 지금 몸 상태를 얘기해보자면은 딱히 아직까지 그렇게 배가 고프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배는 그렇게 안 고프고 그냥 몸 상태는 좀 약간 힘이 안 나는 나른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물부터 먼저 좀 먹어야겠네요. 물을 좀 따르고. 먹다 남은 과자 봉지들이 보이네요. 다 먹었어요. 냄새라도. 냄새나 맡고 있을 줄이야. 이건 냄새 별로 안 나고. 아무튼 오늘 하루도 더 잘 버텨보겠습니다. 지금 출근하기 전인데 출근하면서 이제 차를 먹으려고 집에 있던 차를 이제 꺼내서 타서 이제 가져가려고 했는데, 아니 이걸 보니까 어디 있어? 벌레가 있더라고요. 벌레가. 여기. 보이죠 방금? 자꾸 피하네 벌레들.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관할 때 이거를 안 닫아놔서 그런지 벌레가 생긴 것 같아요. 이 차도 못 먹게 생겼어. <laughs> 어쨌든 일단은 그냥 출근해야겠네요. 일단 아직까지는 배는 그렇게 고프지 않아요. 근데 이게 약간 헷갈린 게 일단 기운은 없어요. 기운은 없고 약간 씻을 때도 그렇고 느꼈던 거지만 약간 행동이 좀 많이 느려졌어요. 그리고 그냥 배가 고픈지 안 고픈지를 좀 약간 헷갈리는 게, 이게 배에서 꼬르륵꼬르륵 막 이런 소리 나는 건 아니거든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는 건 아닌데 이게 그러니까 몸에 기운이 없다는 게 이게 배고프다고 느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기운은 없어요. 물도 오늘 거의 일어나서 거의 집에서 지금 한 3시간 정도는 TV 보면서 그냥 좀 쉬다가 지금 이제 출근하는 길인데, 물은 한 2리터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근데 물을 먹어도 허기가 채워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얘기 들은 건데 제가 이번에 이제 이런 영상을 찍는다고 하니까 일주일 동안 물만 먹는 거. 네. 무용하는 친구들도 이제 이런 다이어트를 많이 한다고 해요. 물만 먹는 걸로 쭉 하는데 보통 3일차 때부터 엄청 힘들다고 하네요. 실제로 뭐가 배고파서 먹는다기보다는 양치를 할 때 치약에서 나는 맛, 약간 물은 아무 맛이 없는데 치약 맛을 뭔가 평소에 못 느끼던 맛을 이제 느끼니까 그것까지 먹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치약도 그렇고 가그린 같은 것도 그러고, 근데 저는 그것까지는 좀 오버할 것 같은데, 어쨌든 무용하는 친구들이 그렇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좀 신기하긴 한데 저는 내일이 이제 3일차인데 과연 그럴까요? 좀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물로 일주일을 버틴다고 했는데, 이제 아까 차 얘기 나와서 그런데 차 같은 경우도 그냥 칼로리 있는 차 말고 그냥 0칼로리 차 있죠? 녹차나 그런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은 먹을 생각이에요. 그거는 이번 물만 먹는 챌린지? 아무튼 이거 그냥 녹차 이런 거 먹는다고, 차 먹는다고 크게 어기는 것 같진 않아가지고 일단 그걸 먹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먹으려던 차가 약간 포도향 약간 나는 그 차예요. 근데 실제로는 원래 그냥 거기서 꺼내서 그냥 물에 그냥 텀블러에 넣어서 그냥 먹는 편인데, 사람이 지금 안 먹다 보니까 냄새를 맡게 돼요. 냄새 맡다가 벌레 기어다니는 걸 본 거거든요. 좀 다행이라고 해야 되는지. 아무튼 아직까지 기운이 정말 정말 너무 없어가지고 힘이 하나도 없고 이러진 않아요. 일단 오늘 일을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출근 중이고 오늘 하루도 잘 버텨보겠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 과연 남자는 되게 힘도 없는 상황인데 야동을 봤을 때 과연 그게 쓸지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